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코, 제가 오 층에서 맛있게 커피를 드시는데 제가 불러내렸습니다. 그죠?
네네.
네. <laughs>
<laughs>
근데 한 점만 제가 보고 있기엔 너무 아쉽네요.
아, 지금 현재, 예,
사실은 엊그제 선생님 제가 그 인사 아트센터에서 거기가 어디죠?
예, 예. 어, 저, 예, 건남, 저, 회화지 이십일 세기 회, 회제, 예.
어, 헤어, 회화제? 예, 이십일 세기 회화제. 아, 거기서도 한번 뵀나요?
예, 예, 예.
어, 그랬구나.
그때는 풍경화를 냈어요. 제주, 제주도, 예.
예. 그럼 선생님은 수채화를 주로 하시는 작가입니까?
주로 하는데 이제 복합재료를 좀 써서 같이 해요.
음, 그렇죠. 예, 예. 그 사실 물감의 경계를 두는 건 부질없죠.
지금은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전에는 꼭 수채화는 수채화만 써야 된다, 뭐 유화는 유화만 써야 된다, 채색화만 써야 된다는 거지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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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그 경계 넘어가야 됩니다. 예.
경계를 넘어섰더라고요.
나한테만 맞으면, 예, 어떤 재료든 또 작가가 만들어 쓰는 정도의 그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네네. 네. 네, 맞죠. 네, 네, 맞죠. 예.
그죠? 어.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주로 어, 그 어떤 걸 주로 표현하시나요? 나무나 꽃, 풍경.
표현. 나무나 제가 원래 꽃을 많이 그렸던 작가예요. 이제 채색화 작가를 하다가 이제 점점 이제 눈이 안 좋아지니까 이제 수채화를 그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음, 음, <laughs> 예,
그게 이제 뭐 예전엔 서양화, 아, 동, 동양화, 서양화로 나눠졌지만 지금은 이제 알다시피 그 개념을 이제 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수채화를 하면서 그 채색화 물감을 가지고 또 이제 같이 복합해서 써볼까 해서 시작을 해봤어요.
음, 그렇죠. 예, 예. 음, 음.
시도를.
제가 선생님 처음 작품 보면서 아주 좋게 느꼈던 게 뭐냐면 이 뒷 배경에 이 뭐라고 합니까?
음.
여명이 떠오르는 듯한 색감이라든가 뭐 이게 굉장히 좋네요, 색이.
네, 네, 맞아요. 네,
예. 하복연 작가님. 음. 뭐 제가 이제 가끔 촬영을 하면서 작가님들한테 짓궂게 그 작가님들만 아는 비밀 노트를 살짝 꺼내 보거든요.
네, 네, 네.
요런 데 표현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거 아주 절묘한데 진짜 그 자작나무 껍질이 예, 그대로 그냥 거의 그 제가 만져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아주 디테일함이 있어요.
그때는 아, 흰, 네, 껍질이 벗겨지는 거죠. 예. 어, 때에 따라서는 긋기도, 긋기도, 긁는 작업도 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더 입히는 작업도 해요.
음,
그러니까 완전히 그러니까 수채 물감 가지고 할 수 없는 거를, 어, 뭐, 어, 아크릴 물감을 써서 살짝 보여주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것도 있고 또, 또 이 흰색의 어떤 질감을 나타내기 위한 선생님만의 독특한 재료를 첨가하기도 하죠.
네. 첨가도 하죠.
예, 그렇죠.
근데, 예, 예.
예. 음, 아, 대단합니다. 그 선생님은 그 개인전은 사실 작가가 그 쉽지가 않죠. 일 년에 한 번씩 하기가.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큰 단체전에서
예, 아니, 하기는 이제 가끔 아트전 할 때, 호텔 아트전 할 때 몇 번 많이 참가했고, 예, 이게 할 때는,
예, 예, 예. 음, 음. 근데 이제 작가님들께서는 작품이 자주 노출이 돼야 돼요.
맞아요.
선생님은 어떻게 하세요?
음, 뭐, 일 년에 그거 아니어도 그 전시회가 한 대여섯 번 이상 있다 보니까, 뭐, 최소한 못해도 열 작품 이상은 항상 준비가 돼 있어요.
예, 어, 음, 어, 예.
예상치 않은 데서 또 작품 내달라는 데 연락도 받고 하니까, 예, 예, 네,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렇죠. 언제든 전시 요구가 있으면 일주일 안에도 한 뭐 이삼십 평, 삼사십 평 채울 만큼의 작품은 늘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렇죠. 갖고 있죠. 예, 예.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선생님, 하복연 선생님께서는 고향이 어딥니까?
서울이에요.
서울이에요.
네.
그러면 이런 감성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제가, 제가 여행, <laughs> 여행 가지고 되겠습니까?
여행을 다니면서요. 예. <laughs> 저희, 저희, 저희는, 저희는 남편하고 사실 그 차박하를 많이, 캠핑을 많이 가요.
그냥. 어, 오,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볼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
그, 음, 그렇죠.
요즘. 예.
적어도 차 밖 정도는 해야죠.
예.
그래야 아침 햇살에 풀잎에 맺힌 작은 물방울 정, 이슬방울 정도는 보셔야 그림을 그리지.
쌀과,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하복연 선생님. 제가 나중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더 많은 작품으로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이.